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초보자도 즐길 수 있는 조선왕조실록 시리즈를 준비해봤습니다. 천육백칠십사 년 십팔 대 왕 현종이 재위 십오 년째에 사망했고 현종의 아들이었던 숙종이 십구 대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적장자 출신의 왕이 정통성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조선의 역사에서 적장자 출신이 별로 없고 있어도 재위기간이 짧거나 왕권이 약했습니다. 적장자 출신의 제대로 된 왕이 얼마 없는데 그중 한 명이 숙종이었고, 그래서 숙종의 왕권은 아주 강력했습니다. 거기에 숙종 개인의 성격이 괴팍하고 지랄맞기로 유명했습니다. 숙종의 어머니조차 주상은 내 아들이지만 나조차도 감당이 안 된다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숙종은 열네 살의 미성년자 나이로 즉위했음에도 대비의 수렴청정을 원치 않고 바로 친정을 시작하는 등 아주 센 캐였습니다. 더불어 숙종 때는 서인과 남인 사이 붕당 간의 견제와 갈등이 정점을 찍을 때였고, 이로 인해 여러 사건 사고들이 많고 희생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구체적인 에피소드들을 말씀드리기 전에 용어 하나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환국이라는 정치 용어인데요. 환국이란 집권 여당과 야당이 마치 손바닥 뒤집듯 급격하게 교체가 되고 그 교체되는 과정에서 숱한 옥사와 신하들이 희생되는 정치 국면이 전환된다는 뜻입니다. 숙종은 즉위하자마자 아버지 현종보다 훨씬 더 송시열과 그 서인 추종자들을 노골적으로 멀리하고 남인들을 중용하며 송시열을 유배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허적, 윤휴 등의 남인들이 조정의 실권을 장악하여 인조반정 이래 늘 야당이었던 남인이 집권 여당이 되었습니다. 특히 윤휴 등은 북벌을 재언급하며 북벌을 핑계로 남인들이 조선의 군권과 병권을 독차지하기도 했죠. 그러나 만년 야당이었던 남인이 여당이 되니까 적절한 균형 맞추기가 되지 않았던 걸까요? 남인이 자꾸 선을 넘으려고 했고 자기들끼리도 분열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던 중 숙종 재위 육 년째였던 천육백팔십 년 숙종이 남인의 영수이자 당시 국무총리였던 영의정 허적과 그 집안의 시호와 선물을 하사해 허적의 집에서는 이를 기념하는 파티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날 하필 비가 내렸고 궁궐에 있던 숙종은 연회날 비가 오니 허적에게 유악이라고 기름을 바른 천막을 허적에게 대여해 주려고 했는데 이미 허적이 가져갔다는 게 아닙니까? 왕의 명령 없이 미리 가져갔다는 행보에 숙종은 매우 분노했고 추후 허적은 스스로 사임을 합니다. 그 다음 연쇄적으로 숙종은 군권과 병권의 실무자들을 서인의 사람들로 인사이동시키며 급작스레 남인의 세력이 위축됩니다. 또 얼마 안 있어 허적의 아들이 역모죄에 휘말리자 허적, 윤휴 등 남인의 대표 영수들이 사약을 먹고 죽었으며 마찬가지로 남인 내 대표급 정치인들도 깡그리 희생되었습니다. 서인 세력들이 공신으로 책봉되어 다시 집권 여당이 되었고 이 사건이 첫 번째 환국인 경신환국입니다. 이렇게 재집권한 서인은 남인에 대한 처분을 두고 서인 내 의견이 갈립니다. 아무리 송시열 송시열이라고 했지만 송시열의 나이도 이젠 지긋하고 이젠 서인 내에서도 젊은 신진 세력이 존재했는데 세대 차이가 많이 나서 이들은 송시열에 대한 존경심이 그다지 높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개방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 윤증을 많이 따랐고, 그래서 젊은 신진 서인 세력들은 송시열의 보수적인 태세를 비판하며 윤증에게 몰렸고, 반대로 송시열과 기존 송시열 추종자들은 젊은 혈기를 주의하라며 노장 세력들까지 뭉치며 서인은 세대별로 노론과 소론, 양붕당으로 분화됩니다. 경신환국이 있던 그 해에 숙종의 아내 인경왕후가 사망합니다. 이듬해 숙종 칠 년에 숙종의 서인 집안 출신의 인현왕후 민씨를 두 번째 정식 왕비로 맞습니다. 그런데 인경왕후가 죽고 인현왕후가 새로운 왕비로 들어오기 그 사이에 숙종은 궁궐에서 일하던 궁녀 장옥정의 미모에 반해 장옥정을 가까이 했고, 행여나 사적인 문제로 스캔들이 나진 않을까 우려했던 숙종의 엄마가 장옥정을 궁궐에서 내쫓습니다. 그런데 숙종 구 년 숙종의 엄마가 죽고 숙종 십이 년째에 인현왕후가 직접 숙종에게 일전에 쫓겨난 장옥정을 정식 후궁으로 들이는 것이 어떠냐고 제안합니다. 인현왕후와 숙종 금슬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둘 사이에 아이도 없었고 인현왕후도 숙종에게 사랑을 못 받고 있다는 걸 알아서 세상 착하기만 한 인현왕후는 차라리 숙종이 원하는 대로 해주고 자기는 욕심도 질투도 없는 여자임을 어필하기 위해 일부러 마음에 없는 소리를 했고, 그렇게 장옥정은 숙종의 정식 후궁이 되었습니다. 이후 후궁 장씨는 숙종의 압도적인 사랑을 받았고, 심지어는 숙종과 사랑을 나누던 중 후궁 장씨는 뛰쳐나와 인현왕후를 찾아가 숙종이 자기를 너무 좋아한다고 살려달라는 인현왕후 가슴에 불을 지피는 망언을 하기도 했고, 인현왕후를 무시하는 방자한 모습도 여러 번 보이자 인현왕후가 후궁 장씨를 불러다가 종아리에 회초리를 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후궁이 되고 이 년 후 숙종 십사 년 후궁 장씨가 숙종의 첫 아들을 낳습니다. 그런데 후궁이 아들을 낳았다고 해도 왕비 소생의 아들이 다음 후계를 이어야 하기 때문에 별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장씨는 후궁이고 왕비는 인현왕후가 아직 버젓이 살아있잖아요. 그런데 숙종 십오 년이었던 천육백팔십구 년 아직 백 일도 안 된 이 아들을 숙종은 원자로 임명합니다. 원자는 세자로 아직 책봉되기 전에 임금의 장남을 일컫는 말로 숙종이 후궁 장씨 사이의 아들을 원자로 임명했다는 건 언젠가 크면 이 아이를 세자로, 즉 후계로 임명하겠다는 것이었죠. 더불어 후궁 장씨를 후궁의 등급 중 가장 높은 빈에 임명하니 우리가 알고 있는 희빈 장씨, 즉 장희빈이 되었습니다. 이때 송시열과 그 추종자들이 이를 문제 삼자 숙종은 불같이 화를 내며 송시열과 무리들을 삭탈 관직한 후 유배 보내버리고 송시열에게는 최고 수위의 유배령을 내립니다. 숙종은 서인을 불경한 무리로 몰아가며 서인 집안이었던 왕비 인현왕후마저 폐서인시켜버렸고 이를 두고도 서인 팔십육 명의 상소를 동시다발적으로 올리자 제대로 숙종의 심경을 건드려 숙종은 주동자들에게 가혹한 형벌과 고문을 가해 죽였고 송시열에게도 사약을 내립니다. 조선 후기 정계를 좌지우지했던 송시열은 이렇게 죽죠. 이 사건이 두 번째 환국인 기사환국이고, 기사환국으로 장희빈은 새로운 왕비로 등극했으며 아이는 이듬해 숙종 십육 년 세자로 임명되었습니다. 이렇게 남인이 다시 조정을 장악했지만 그다지 기분 좋고 신나지만은 않았습니다. 두 차례의 환국을 겪었기에 남인들도 지금은 우리가 여당이 되었지만 또 언제 하루아침에 수많은 인재들을 희생시키고 야당 신세로 전락할지 모르는 일이었고 살 얼음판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정권에서 밀려난 서인들은 그들끼리 전세 역전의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 장희빈이 왕비가 된 이후 숙종은 이번엔 궁중에서 일하던 무수리에게 빠져 그녀를 임신시키고 그녀를 숙원 최씨 후궁으로 정식 임명한 적이 있었습니다. 서인들은 장희빈의 오빠 장희재가 남인들과 결탁해 숙원 최씨를 음해하려고 했다는 고변을 합니다만 숙종은 근거 없는 이야기라며 처음에 무시합니다. 남인 측에서도 서인들이 정치 보복을 준비 중이니 경계해야 한다고 숙종에게 이야기하고, 서인 측에서도 이번엔 장희재가 남인 대표들과 역모를 꾀하고 있다고까지 사건을 확대시키는데, 숙종 이십 년이었던 천육백구십사 년 숙종은 서인들의 말이 맞다며 남인들을 벌하기로 하고 정계 주요 요직들을 전부 남인에서 서인들로 교체해버립니다. 정말 어느 장단에 놀아야 하는지 이 사건이 세 번째 환국인 갑술환국입니다. 이어 숙종은 폐서인한 인현왕후의 복위를 거론하였고 인현왕후에게 직접 편지를 써서 복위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인현왕후도 감사의 편지를 올렸고 두 부부는 사랑의 편지를 몇 통 더 주고받은 뒤 재결합하기로 하죠. 장희빈은 왕비의 자리에서 다시 희빈 장씨로 강등되었고 오빠 장희재는 유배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숙원 최씨는 한때 인현왕후를 모셨던 적도 있었던 만큼 두 여자 사이는 상당히 좋았고 서로가 서로의 정치적 협력자가 되어주었습니다. 숙원 최씨는 연잉군이라는 아들까지 낳고는 숙빈 최씨로 작위가 올라가면서 희빈 장씨는 뒷방으로 밀려난 숙종에게 버림받은 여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물러날 장희빈이 아니죠. 장희빈과 장희빈의 오빠 장희재, 그리고 장희재의 애첩이었던 숙정, 세 사람은 어떻게든 인현왕후를 끌어내리려고 했는데요. 자기 아빠 무덤을 의도적으로 훼손해놓고 이를 서인 집안의 소행으로 몰고 가는 자작극을 펼치기도 했고, 무당을 불러 인현왕후에게 저주굿을 시도 때도 없이 하는데 공교롭게도 점점 인현왕후의 건강 상태가 실제로 안 좋아지는 겁니다. 천칠백일 년 복귀한 지 칠 년 만에 인현왕후가 사망하자 숙종은 인현왕후의 죽음에 크게 비통해했고 모든 것을 장희빈에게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인현왕후가 아플 때 한 번도 문안을 오지 않은 것, 그간 장희빈과 숙종이 해왔던 각종 요상한 저주굿들을 모두 밝혀내란 명을 내렸고, 잡혀들어온 장희빈을 모시는 궁녀들, 무당들이 전부 솔직하게 이야기하자 숙종은 장희빈에게 사약을 내렸고 장희제도 처형됩니다. 비록 장희빈은 죽었지만 그녀의 아들이었던 세자에게는 책임을 묻지 않고 그대로 세자로 둡니다. 세 번째 환국인 갑술환국과 장희빈 장희재의 죽음으로 더 이상 남인은 재기할 수 없을 정도로 약한 붕당이 되어버립니다. 겨우 명맥만 유지하는 정도? 대신 완전한 집권 세력이 된 서인이었지만 한때 분화되었던 소론과 노론의 갈등이 숙종 재위 말년에 격화되며 이제 서인이라는 이름은 사라지고 소론과 노론만 남게 되는데요. 이 두 붕당의 또 다른 대립은 조선 궁중사에서 아직 끝나지 않은 비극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다음 경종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